자! 나이스 페이드. 자! 오. 형님, 카메라가 바람 때문에 넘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어 괜찮아 이거.
괜찮았어요?
와, 진짜 넓다.
나도 나도 인코스에서 시작은 처음이야. 있어요?
어, 네, 아마 끝난.
하세요.
충이요.
나이스. 어떤가요, 저게?
세이프.
세이프인가요?
네.
아, 다행입니다. 오!
왼쪽. 세이프, 세이프.
어, 세이프래, 세이프래, 세이프래. 세다. 아, 세다. 아, 버디 퍼트였는데.
나왔습니다.
아, 너무 춥다. 어, 그만, 그만! 아, 다행이다.
와, 우측 벙커 피해서 good shot.
끝나면 일 박 이 일로 한번 가시죠 뭐.
오, 오늘 좀 되는데, 정수? 오, 야, 오늘 아침부터 드라이브 좀 되는데?
샌드 같은데?
샌드로 뻥.
아, 길다, 좀. 아, 씨. 아, 살짝 빗나갔어. 아파.
Nice, nice 파.
샷!
오!
오, 좋았어.
약간 우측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이고.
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오, 잘 쳤어.
아, 잘 쳤어.
네.
아이고!
괜찮아요.
깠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아, 깠는데.
우측 벙커 앞에요. 제가
네, 아, 다행이다. 골! 아, 벙커 같아.
아!
아, 벙커.
아, 벙커.
아,
맞바람이 아무래도 셌나봐요.
아, 잘 맞.
아, 나이스 어프로치.
벌써 할게요. 파펫.
아이고.
아, 와!
아이고. 어.
와, 버디, 버디, 버디. 어, 오케이.
어디야?
야, 이거 놀라운, 놀라운 건데, 이거.
응.
퍼팅!
좋다. 아, 오케이.
아.
아, 씨.
자, 당겼어요.
떨어졌어.
자, 왼쪽 벙커 쪽에 있을 것 같아요, 형님.
아, 그래요?
떨어졌어.
어, 벙커다.
오!
어쨌거나 맞잖아, 이제.
오!
그치?
벙커.
나,
<laughs> 골! 아, 아, 못 찾겠어. 자, 이제 처리하겠습니다. 못 찾겠어, 어딘지.
아,
아, 아니, 아니네. 저 폰. 와.
답을.
아, 역시. 아!
이게 맞아.
쭉.
올라, 올라간 것 같긴 한데.
올라갔어.
아!
오!
한더 낮게. 넘어갔어요. 우샤!
어?
오!
올라갔겠다.
아, 세다. 네.
오케이.
아씨. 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오! 아우.
힘들어갔다.
힘 들어갔다.
김정수. 어?
아이고, 아, 내려가면 죽어요.
돈 먹었다고 힘들어갔다. 저 해줘도 돼요?
샷!
어, 잘 쳤다.
아, 가...
어, 뒷바람 타고 더 가요.
아,
멋있다.
Good shot.
아우, 살았다.
잘 갔네요.
어, 긴장하자, 긴장하자.
아 진짜.
어, 올라갔어. 야, 올라갔어. 이야! <laughs> 잘 갔다.
나이스!
어, 넘어갔대, 넘어가. 씨.
예, 꿀이요. 조심하세요. 꿀 보세요.
어!
꿀.
나 넘어간 것 같은데? 아, 씨. 아, 땡겼다. 아.
저, 아니, 저 더블 퍼 아니냐?
해저드면 더블.
아.
나이스. 더블 펫이었는데 못 들어갔다고? 전반에 네 타 차이만 나면은 작년 후반에 따라가 볼 수 있을 거예요.
아, 씨.
아, 많이 왼쪽이에요.
오,
죽을 것 같다.
오비?
죽었다.
그치.
내가 이씨 뛰어먹냐 이씨. 넘어갔다.
낮게 넘어갔어요.
어, 살았어, 살았어.
넘어갔어요. Good shot.
아, 기름값 바꿔 쳐야 되는데.
어.
어우, 잘갔다.
형님 백 미터요?
아, 씨, 못 쳐.
괜찮습니다.
올!
나이스 아웃.
올!
야, 오케이다. 오케이인가요? 아, 나이스.
어, 다행이다. 보기! 다행이다.
아, 잘했어. 백이십이요. 앞핀이에요. 백이십이 앞핀.
와, 잘 쳤다. 어, 뭐야.
아, 좋아요.
왜 이렇게 잘 쳐?
바람 타고. 아, 조금 컸네요, 형님. 그, nice on.
어, 안 보여.
어, 컸다.
뒤에. 아,
오!
좋아! 약간 드로우 먹고요.
아, 근데 약간
왼쪽. 아이고. 아, 벙커겠네요, 형님.
벙커 벙커 벙커.
아, 너무 스톱. 거기?
샷!
어, 이렇게 되면 two, two on 뒤에지.
버디 찬스요? 버디 찬스요?
잘 갔네요, 형님.
어, 감사합니다.
그러고 하네요.
왜 아이언? 안 주려고. <laughs> 여기 죽을 데가 없어. 아니.
자.
아우.
어, 좋아, 좋아.
그래서 안경, 아이언 잡에 따박따박이라 안전하게.
이거 나간 거예요?
몰라, 없어. 아, 씨. 어, 나갈 볼은 아닌데.
볼! 아유, 또 이래. 아.
지금 편히 카트 타고 이동하시죠.
더블.
나이스!
볼.
어.
드라이버랑
십 번 티샷 두 분 남아요. 백오십 상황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꿔야지. 딴 거로 바꿔야지.
아! 왼쪽요.
어? 딴 단단한 것도 있어.
아, 걔 땡기네.
세이프, 세이프.
아, 걔 땡기네.
바람도 약간 이쪽에 훅바람이어가지고.
어.
바람.
해저드.
아, 네, 마지막 킥이, 네.
해저드, 해저드.
아, 안 돼, 안 돼. 오! 아.
아, 나이스!
볼.
Nice! Nice 퍼팅!
아.
아, 잘 붙었어요.
아, 씨.
폰, 폰. 폰, 아, 그래도 폰이야.
나이스 퍼팅!
아, 라인을 잘 보는 어디야?
어디?
아, 샷! Nice 페이드.
아, 야, 씨. 살았다. 이게 앉아.
잘 가네요. 그렇지!
과연 살 것이냐? 다이.
바운스가 한 번 있었거든요, 형님.
아, 나도. 아, 아, 나도. 올. 아.
아, 나이스! 아이고.
아, 나갔어, 나갔어.
나이스.
샷, 왼쪽이요.
알았다.
그만.
도로 맞고.
아, 카트도로 나왔어요. 왼쪽으로 튀기 튀었어요.
아.
나왔다.
오케이.
그래, 너는 좀 단단한 거로 쳐야 되겠다. 팔힘으로 치니.
갈게요.
네, 치워도 됩니다. 야, 아, 맞바람 때문에 뻗지는 못해요.
어, 잘 쳤다. 어, 바람, 바람, 바람.
세이프 무조건.
오, 씨, 바람.
샷.
바람이.
이름이 안
샷! 이 아니네.
맞죠?
올라와. 갈게요. 버디펫. 마지막.
나비. 거의 바로 보세요.
나이스 파.
아, 아, 그 땡그랑 들어가 더 돌면서 돌아가.
좋다.
어디야?
오, 잘 쳤다. 잘 쳤다.
올라갔어?
네.
큰 거 같은, 아닌데?
안 보여, 안 보여.
아니구나.
어디 간 거야?
어, 내려간다.
오! 굴러서 보이긴 하는데 길어, 길어, 길어.
내려갔어요. 아니, 내려간 게 아니라, 어, 길어.
어, 가까워요?
가만하자.
네. 거, 거 붙여서 치면 되나?
아이, 안 됩니다.
어디 빠졌어?
오, 네, 본 있을 것 같아.
아, 저 죽었어.
오케이,
아, 약이 또, 아.
짧아, 짧아.
나이스 파.
아.
아, 니어까지 했네. 진짜 같은 거.
이어. 이어, 천 원.
Good shot! 약간 왼쪽. 어? 왼쪽 세이프일 것 같아요.
아, 저. 짧아서 살았어, 짧아서. 아까도 잘못 봤어. 어우, 소리 좋고.
아우, 좌측 파트너로 맞고, 맞고.
저게 짧아서 안 올라가.
차.
자, 오. 형님, 카메라가 바람 때문에 넘어졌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괜찮았어요?
괜찮아, 이거 어제. 골!
네. 자, 나이스 페이드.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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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안 돼.
올라간 것 같아요.
어, 근데 벙커는 아니죠?
네, 하고 넘어갔어요.
저 할게요. 버디 펫.
퍼팅. 나이스.
파.
자, 나이스 드로우.
잘 쳤다.
어, 잘 갔네요.
어, 먼저.
가이드 넘어갔어요. 샷.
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어, 넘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빨리 일어나세요. 샷, 샷, 나이스.
골!
야!
어?
오, 킥이.
왜 튀, 저렇게 튀지? 이런데 맞고 튀었어요. 탁 맞고 튀어버렸어요. 없어요, 없어. 죽었나봐요. 해줘서 가야지, 뭐, 그러면.
아, 너무 잘 갔다. 스톱! 아!
아,
아, 아, 땡겼어.
아, 땡겼어요. 이런.
더블 뭐예요?
더블.
더블?
아, 여기를 했으면.
아우, 늦었다.
네! 아, 오른쪽이에요. 바람 불어야 돼요.
재활용.
아, 바람이 안 불었어요. 근데 온입니다.
아.
많이 우측인데요.
오!
나는 진짜
가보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세이프.
세이브 같아. 공간이, 어, 공간이 넓어.
돈이죠.
아, 너무 많이 왔다.
너무 많이.
아, 아, 그냥 똑바로 먹걸.
오케이.
아이고!
어이! 세 번에서 두 번 세컨 볼 넘어갑니다. 조심하세요. 세 번에서 두 번 세컨.
왼쪽? 플러스 이제 온다니까.
우측은 쳐도 돼요.
아, 쳐도 돼요?
네. 나이스 어프로치.
아, 너무 세다. 아.
여기.
자, 넣어서 좀 차로 따라붙자.
Good shot, nice throw, good shot.
굿샷.
아, 잘 맞았는데. 살았다. 아.
최단 거리로 갔어요. Good shot.
살았다, 살았다.
결과는 좋은데 지금 멘탈은 살짝 흔들렸어.
Good shot.
오!
뭐야, 뭐야.
어디로 갔어?
우측이야.
와.
벙커 앞쪽 잘 갔습니다.
잘 갔어, 잘 갔어. 오, 마지막 샷. 오, good shot.
탄도가 떴어요, 마지막에.
어.
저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구 번에서 칠 번, 칠 번에서 칠 번.
아우!
아이고!
해저드, 아.
나이스 어프로치.
더블 더블.
더블했지?
더블이요.
나 보기. <laughs> 난 이 등이야.
아유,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수고하셨습니다.